남극의 혹독한 바람을 견디는 황제펭귄. 그런데 우리가 몰랐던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첫째, 황제펭귄은 영하의 바람 속에서도 체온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복잡한 깃털 구조를 지닌다. 깃털은 여러 겹으로 촘촘히 겹쳐져 있어 그 사이에 공기가 머무르게 됩니다. 이 공기층이 마치 단열재처럼 열을 가두면서 피부가 차가운 외부 공기에 직접 노출되는 것을 막아 체온 유지에 큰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둘째, 황제펭귄은 얼음 위를 걸어 이동하지 않고 배를 바닥에 붙여 미끄러지듯 이동한다. 이 방식은 걸을 때보다 훨씬 적은 힘을 쓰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긴 거리를 이동해야 할 때 체력 소모를 줄이는 효율적인 방법으로 관찰됩니다. 셋째, 황제펭귄은 추위를 견디기 위해 몸을 서로 맞대고 움직이며 열을 나눈다. 가장 바깥에 서 있는 개체가 가장 큰 바람을 맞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안쪽과 바깥쪽을 바꾸는 모습이 기록됐습니다. 이 방식은 서로의 체온을 유지하고 바람과 추위로부터 무리를 보호해 남극의 겨울을 견디는 중요한 생존 전략으로 설명됩니다. 황제펭귄의 비밀 처음 알았다면 구독!